여러분 안녕하세요. 皆さんこんにちは 강원장입니다. 강인조です. 무더위가 한풀 꺾일만도 하는데 아직도 밖에 나가기가 무서울 정도로 덥네요. 猛暑が少しは和らいでもいい頃なのにまだ外に出るのが怖いくらい暑いですね。 아침 일찍 월미공원을 산책하면서 조용히 사색에 잠겼던 내용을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朝早く월미공園を散歩しながら静かに思索にふけたことを話してみようと思います。 누군가는 평생을 개울, 바로 코앞에 자신의 일만 걱정하다 이 생을 하직하고, ある人は一生を小川、目の前の自分のことだけ心配してこの世を去り, 누군가는 바다, 나아가 태평양을 보고 드넓은 바다에서 일어나는 일을 연구하다 이 생을 떠납니다. ある人は海、さらに太平洋を見て広い海で起こることを極めながらこの世を去ります。 그 차이는 과연 무엇일까요? その違いは一体何なのでしょうか？ 저 또한 개울의 여울을 보고 걱정하는 이였기에 감히 말씀드린다면 그것은 관점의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私も小川の瀬を見て心配していたものだったので、恐れながら言えば、それは観点の違いから生まれるのです。 인생의 길을 묻는 우리에게 내비게이션을 제시한 예수. 人生の道を問う私たちにナビゲーションを示してくださったイエス様. 그분이 가신 길을 따라 즐거이 질문하며 그 대답을 찾아가는 여정이 마냥 즐겁기만 합니다. その方が歩まれた道に従い、楽しく質問しながらこの答えを探していく旅が本当に楽しいのです。